여러분과 함께 <clears throat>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레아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열 사람이 그분께 마주왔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열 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아멘. 참 예수님, <clears throat> 오늘 복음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 열 사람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clears throat> 나병 환자로 판정이, 판정을 받은 사람은 자기의 집에서 살 수 없었다는 것. 그리고 <clears throat> 사람하고도 부딪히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마을 밖에서 또한 살아야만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나병 환자 열 사람은 정말로 주님을 만나기를 굉장히 갈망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네들을 낫게 해주시, 해줄 수 있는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들은 그분을 찾아갈 수 없었지만 <clears throat> 그래서 그분을 만나기를 그들은 열심히 기도했을 겁니다.
마침내 그들에게 기회가 왔고 그래서 그분께 마주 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다, 자신들이 간절히 만나기를 원하는 분이었지만 더 이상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의 법에 자기들이 <clears throat> 더럽지 않은, 부정하지 않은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을 부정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들은 멀찍이 서서 주님에게 자기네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더, 더 그들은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로 열 사람이 큰 소리로 <clears throat> 소리를 질러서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clears throat> 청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어, 그들에게 <clears throat> 가서 사제들에게 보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병 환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믿고 걸어가는 동안에 치유되었습니다. 그분이 <clears throat> 그들에게 다가가서 치유해 줄 수도 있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서 치유해 줄 수도 있지만 그들이 믿음으로 걸어가도록 그렇게 그 말씀을, 당신의 말씀을 믿고 걸어가는 동안에 그들이 치유되도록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온 사람은 놀랍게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었고 더군다나 이방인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clears throat> 여러분, 치유를 받은 사람은 열 명이지만 구원을 받은 사람은 한 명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기의 문제가 해결된 후에 그분은, 예수님은 자기네들의 <clears throat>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한 수단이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 이상의 자기네 삶에는 주님이 필요 없습니다.
그것이 치유의 한계입니다. 이것은 치유의 분명히 기적인데 요한복음에서 기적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표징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저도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받고 그 다음에 문제가 해결되면 그 다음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문제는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들의 모든 문제가 언제 끝날까요? 우리는 <clears throat> 하느님을 위해서 우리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들이 하느님 안에 있기까지는 우리의 영혼이 평화가, 고요함이, 착잡함이 우리에게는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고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느님께 찬미를 드리는 일은 너무너무나 중요한 일이죠. 왜? 우리들이 하늘나라에 만약에 간다면, 내 육신이 모든 것을 벗고 하느님한테 간다면 내가 하는 일이 뭘까요? 여러 가지 일을 할까요? 거기 가서? 영원히 그분에게 영광과 찬미를 드리는 일일 겁니다. 그렇죠? 그분은 영원히 거룩하시고 아름다우신 분. 그분의 권능과 <clears throat> 사랑이 빛, 빛이 끝이 없는 분. 그분의 진실함과 선함이 끝이 없는 분. 영원히 그분에게 찬미와 영광을 드리는 일일 겁니다. 그러나 아홉 명은 자기들의 문제가 해결되면 그 다음에 자기 그분에게서 점점 멀어져 가버립니다. 그분에게서 치유가 목적이지 그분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치유받은 일도 기쁜 일이고 또 그것도 너무나 <clears throat> 좋은 일이고 가족에게 알려야 되고 가족, 가족과 만나는 일 너무너무나 중요한 일들이지만 모든 일에 앞서서 치유를 받은 그가 한 일을, 그걸 할 일은 바로 하느님께 찬미와 영광을 드리는 일, 주님께 찬미와 영광을 드리는 일일 겁니다. 아홉 명은 치유가 되었지만 또 다른 어떤 일이 생길지 알 수가 없어요. 왜?
주님이 자신의 삶의 한 <clears throat> 도구가 되어버린다면 주님 자체가 우리들의 목적이고 주님 자체가 우리들의 영원한 생명이고 그분 자체가 우리들의 영원한 목적지이고 우리들 모두의 구원인데 그분을 자신의 삶에 필요한 문제 해결의 한 도구가 되어버린다면 그것은 너무나 불행한 일일 겁니다. 치유는 열 명이 받았지만 구원을 받은 사람은 한 명이라고. <clears throat> 우리는 그래서 언제나 우리들 모두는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는 그분을 갈망하고 우리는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clears throat> 사랑하는 이 모든 일이 우리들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 일은 우리들로 하여금 그러한 믿음과 주님에 대한 믿음과 희망과 사랑은 우리를 그분과 하나라 되도록, 그분과 일치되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인도해 주는 힘입니다. 우리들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